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자, 이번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굉장한 이런 기대감을 갖게 만든 종목이에요. 뭐 우리 대표적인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, 자, 이런 기업들과 함께 자, 메인 세션 발표 기업으로 선정이 된 만큼 이런 대규모 기술 수출, 자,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죠. 이런 빅딜 기대감으로 자, 급등을 만들어낸 만큼 큰 이벤트 추가적으로 호재 한번 기대하셨을 우리 주주님들, 자, 지금 조금씩 이 실망이 커져가는 모습이지만, 자, 이런 이벤트성 상승은 당연히 기대감으로 나오는 그 상승분만 보고 먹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망 매물이 당장 막 이렇게 쏟아지냐? 이건 아니다 보니까 혹시 막연하게 자, 아직은 기회 있어. 자, 끝나기 전에 뭐 기술 수출 공시 한번 떠라. 이 공시 하나 떠라. 이렇게 기도하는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요. 불안함은 좀 날리시고 확신에 찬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주가 전망과 이 최종적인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매매 전략 세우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해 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먼저 제가 이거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는데, 자, 이런 시장에선 이 단기로 수익 보기 정말 좋은 시장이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것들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, 자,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여러분들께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자, 장중에 급하게 그날 이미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하나 딱 선별해가지고요. 한 종목, 하루에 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이 3분만 짬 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여러분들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? 여러분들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이 힘숨 찐 주식 받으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것저것 설치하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. 010-5894-2930번으로 문자 힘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우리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한번 볼게요. 일단 추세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상승하던 종목이 자, 급격하게 하락이 좀 나왔죠.
그러다가 곧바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딱 찍고 확실하게 바닥을 좀 확인하고 지금 재차 이런 급등이 나왔거든요. 그러면서 여러분들 자, flag 패턴을 이런 식으로 좀 삼각을 자 이렇게 그려가고 있는 과정인데, 그래서 사실 이런 삼각 수렴 패턴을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이런 재차 급등을 기대하는 그런 차트 분석을 하실 수 있어요. 자, 물론 그런 것도 좋습니다. 시나리오를 딱 세워놓고 내가 판단한 이 기술적 분석에서 벗어나면 바로 이탈하면서 대응해도 굉장히 좋은 매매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자, 제가 이 종목은 서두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조금 더 이 길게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작년 11월에 이게 임상 2상에 대한 투약을 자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곧 이 중간 결과 발표가 나올 거고, 자 그걸 곧바로 이번 JP 모건에서 뭐 기술 수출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거든요. 이미 글로벌 빅파마 top 이 10 중에 자 절반이 넘는 기업들과요 이 기밀 유지 협약을 맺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자 이게 곧바로 쉽게 이런 기술 수출이 바로 튀어나오기는 사실상 조금은 어려울 겁니다. 그래서 실망 매물이 자 이런 식으로 쏟아진다면 오히려 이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자리가 나올 거다. 자 이렇게 여러분들 기회로 삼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결국 이번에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 종목의 본격적인 이런 상승을 만들 재료가 그런 호재가 아니라 기대감으로 재차 이렇게 이 61선 위로 올려놓는 자 이 동력으로서 움직여졌고, 다시 한번 재료 소멸 이후에 터질 자 호재는 따로 있기 때문에 그 호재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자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 호재 정보 확보하자마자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 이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핵심 요약본 리포트를 토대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표지 빼고 딱 4페이지로 이렇게 핵심 내용 정리했으니까 자 위에 있는 제 연락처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. 여기로 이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따로 뭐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여기에다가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어요. 하지만 이거보다 중요한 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대량으로 우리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매집한 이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보유 물량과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번 페이지에 딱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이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이 5번 페이지에 확보한 호재 내용이 딱 떴을 때 정말 큰 파동이 나올 텐데 이 과정 속에서 당연히 흔들다가 자 올라갈 거예요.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을 자 보시면 이렇게 차트로 미리 다 이쁘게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어때요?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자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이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, 매도가 그리고 정확한 대응을 위한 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, 자, 호재 정보, 이 가장 중요한 매수가, 매도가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. 자 010-5894-2930 번호로 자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종목명 다 써서 남겨주셔도 좋은데 너무 길잖아요. 자 간단하게 앞 글자 딱 두 글자, 자 브릿지, 자 세 글자, 브릿지라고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브릿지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요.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. 지금 뭐 이런 차트 보면서 이 종목을 뭐 단타로 짧은 수익 챙겨 가시면서 기분 좋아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전부터 고점에 물려서 정말 지금까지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어 우리 주주님들도 포기할 때 아니고 지금 단타만 하시다가 막연한 기대만 갖고 막 오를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치시게 되면 그 뒤로는 이런 식으로 자 기회 정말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하나 간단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우리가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 마지막 5번 페이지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 대상승 나올 마지막 파동 그려낼 겁니다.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브릿지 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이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거죠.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가시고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 아시겠죠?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찐 주식 찾아서 뵙겠습니다. 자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까이 두고 오래 사귄 자 모두 모두 부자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